방송국에서 아나운서로 활동을 했고 부대변인, 대변인의 역할을 계속 해왔고, 그래서 다른 점이라면 플러스 알파, 체온이 더해졌다. 제가 이 결정을 할 때 여러 가지 이야기들 해주셨는데 이거 하나만큼은 비밀로 갖고 가고 싶은 게 저 고민정 개인의 욕심입니다. 그동안 14년 동안 방송국에서 아나운서로 활동을 했고, 그다음에 이제 정치 영역으로 넘어왔을 때는 부대변인, 대변인의 역할을 계속 해왔고, 그리고 지금 이제 정치인의 길을 걷는 건데요. 다르다고 생각은 들지 않아요. 기본적으로 세 직업 모두 소통의 방점이 있고, 하지만 조금 거기에 플러스 알파가 됐다면 거기에 어떤 뜨거운 체온이 더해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브라운관 혹은 카메라 너머의 사람들과 소통해왔었던 지금까지의 제 행보였다면, 지금은 시장 상인 어르신들, 그리고 놀이터에서 아이들하고 같이 놀고 있는 엄마들, 혹은 바쁘게 출퇴근을 하고 있는 또 젊은 직장인들, 이런 분들 만나면서 이야기를 참 많이 듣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그분들의 체온이 더 더해졌구나. 그거를 제가 잘 소화해야 되겠지만, 그래서 다른 점이라면 플러스 알파, 체온이 더해졌다. 광진을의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는 골목이 참 많습니다. 골목이 많다는 거는 그곳에 사신 분이 오래된 경우가 많아요. 주거도 있겠지만은 장사를 하시는 분들도 막 30년, 40년 되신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즉 광진은 잠시 왔다 지나가는 곳이 아니라 삶의 터전이고 그분들 개개인에게는 역사가 살아 숨쉬는 곳이 광진이라는 마을이거든요.
그래서 그 마을을 잘 지켜드리고 싶습니다. 어떤 황제식 개발을 한다기보다는 도시재생의 의미에서 우리 광진을 좀 더 아름답게, 단 그 중심에는 사람이 있어야 될 것이고요. 옛날과 현재 그리고 미래까지 버무려질 수 있는 그런 곳으로 만들고 싶습니다. 그래서 하고 싶은 것들은 많아요. 그리고 파악하고 있는 현안들도 굉장히 많이 있고, 그거를 지금은 잘 이제 퍼즐 맞추고 조각을 맞추고 있습니다. 대면 선거운동이 어려운 상황이라 오랫동안 선거를 치루셨던 어르신들을 만나면 이런 선거는 처음이라고들 말씀을 하세요. 후보자인 저로서는 더 입이 바짝바짝 마르죠. 근데 그럴 때일수록 침착해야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지금은 그 시장 상인분들, 왜냐하면 거기는 이게 좀 열린 공간이기 때문에 물론 이제 마스크와 손 소독제는 굉장히 꼼꼼하게 하면서 시장 상인 여러분들의 목소리를 좀 많이 듣고 있고요. 또 하나는 제가 지금 유튜브를 하고 있는데 고민정 TV라고 이름을 지어서 하고 있어요. 만든 지가 딱 일주일 됐네요. 딱 일주일 됐는데 구독자가 지금 35,000 정도가 됐거든요. 그 초기에는 내가 이렇게 해도 광진 주민들이 보고 계실까? 하는 물음표가 좀 있었어요. 그런데 웬걸요. 바로 그 다음 날부터 거리를 다녀보니까 꽤나 여러분들께서 유튜브 잘 봤다고, 혹은 제가 유튜브에서만 했던 말을 저한테 하시더라고요. 그걸 보면서 아, 많이들 보시는구나 하는 생각에 더 열심히 해서 더 많은 분들에게 고민정 나를 알려야 되겠다 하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꽤나 많은 이야기를 해주셨습니다. 사실은 저는 이제 매일 아침마다 대통령님을 직접 만나 뵀었기 때문에 매일같이 얼굴은 보지만 그렇다고 해서 따로 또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그런 여건이 되지는 않거든요. 이제 대통령님은 대통령님 일을 하시고 저는 이제 대변인 일을 해야 되니까. 근데 제가 이 결정을 할 때 여러 가지 이야기들 해주셨는데 제가 모든 걸 다 말씀드릴 수는 있지만 이거 하나만큼은 비밀로 갖고 가고 싶은 게 저 고민정 개인의 욕심입니다.
어떤 소설가가 그랬죠. 이상이라고 여러분도 아실 텐데 삶에서 비밀이 없는 건 가난한 것과 같다고도 그럽니다. 언젠가는 제가 말씀드릴 순간이 있겠죠. 그러나 더 멋진 정치, 그리고 국민들을 중심에 두고 있는 그런 정치를 하길 바라는 그런 마음은 대통령께서 말씀보다도 3년이라는 그 긴 시간 동안 직접 몸소 보여주셨기 때문에 그리고 제가 앞으로 해나가는 행보들을 보시면 아, 대통령께서 그렇게 얘기하셔서 고민정이 저러한 정치를 하는구나 라고 이해하시지 않을까. 그리고 언젠가 그 계기가 된다면 그 비밀을 풀어놓겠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laughs> 제 가슴속에만 좀 남겨놓겠습니다. 고민정은 광진 사람이니까 광진을, 내 고향을 아름답고 잘 만들어 보고 싶은 그런 욕심을 꼭 채우겠다라는 거 하나고요. 또 하나는 정치의 변화를 만들어내겠다. 그동안 정치로부터 실망하신 분들도 많으실 텐데 더 이상 실망했으니까 쳐다보지 않을래, 이렇게 둬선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누구보다 이 정부를 바꿔낸 게 촛불을 들었던 수많은 국민들이시잖아요. 그래서 그 촛불의 완성이 될 수 있도록 국민 여러분들께서 판단해 주시리라 생각이 들고요. 저 또한 그 촛불의 완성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뉴스1TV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앞으로도 많이 사랑해 주시고 그리고 좋은 기사 있으면 주변에도 많이 알려주시고요. 그렇게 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좋은 뉴스 그리고 좋은 이야기들 널리 널리 알릴 수 있는 우리가 되면 좋겠습니다.